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삼 강을 배우겠습니다. 서술상의 특징, 서술 방식, 서술자의 개입, 인물 제시 방법. 네, 다시, 다시, 다시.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삼 강 학습할 건데요. 서술자의 방식, 서술 방식, 서술자의 개입, 그리고 뭐 풍자, 해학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삼 강 이론 부분부터 먼저 살펴볼게요. 자, 자, 여기 보시면 서술상의 특징, 서술 방식, 서술자의 개입, 그리고 인물 제시 방법, 풍자와 해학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장면 한번 볼까요? 장면? 장면 보시면 음, 순한 성격은 아니죠. 좀 예민하기도 하고. 지민이는 어떤 성격인가요? 자기 글이 마음에 안 들면 쫙쫙 찢기도 해요. 이제 쳐다본 거 이렇게 간접 제시. 그렇죠? 네. 그리고 직접 제시는 뭐예요? 예민하고 순한 성격 아니에요. 라고 딱 이렇게 얘기한 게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내려가 볼게요. 내려가 볼게요. 어, 기출에서는 보통 어떻게 나오냐면 요약적 진술, 서술자의 개입, 대화, 뭐 외양 묘사를 통해서 어떻게 어떻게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이천십오 년부터 십팔 년, 십구 년 수능에도 나왔네요. 십구 년 수능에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서술 방식이라는 게 뭐냐? 서술 방식은 서술자가 독자에게 인물 갈등 배경 등의 내용을 전달하는 방식이다. 서술 방식의 종류에는 서술 묘사 대화가 있다. 같은 이야기라도 어떤 서술 방식으로 전달하느냐에 따라서 전개 속도가 달라지거든요. 속도.
자, 그러면 이제 어떤 식으로 속도가 전개되는지 이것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습니다. 자, 여기 한번 읽어보시고 내려가 볼게요. 자, 서술은 뭐냐면 서술자가 독자에게 인물 내면, 사건, 배경 등을 직접 설명하는 방식입니다. 직접. 이 포커스가 여기 맞춰져야 되겠죠? 직접에 맞춰져야 되겠죠. 직접 설명하는 방식이다. 쉽게 말하면 묘사와 대화가 아닌 것은 모두 서술이다. 그럼 우리 요약적 제시부터 한번 볼까요? 요약적 제시란 뭐냐? 요약적 제시는 서술자가 인물의 내면이나 과거의 사건 등 핵심적인 내용을 요약하여 전달하는 서술 방식이다. 어, 분량의 제약이 있잖아요. 그래서 긴 시간에 벌어진 것들을 우리가 압축해서 보여주는 거죠. 요거 한번 볼까요? 임철우의 사평역. 볼게요. 자, 요약 제시 부분 보겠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여자에겐 돈이다. 그녀가 경영하고 있는 음식점 출입문을 들어서는 사람들은 모조리 그녀에게 돈으로 벤다. 음. 그녀는 그러니까 돈을 악착같이 추구하는 인물이네요. 네, 그런 여자네요. 미친 듯이 돈을 벌어서 가랑이를 찢어내던 어린 시절의 배고픈 기억을 보란 듯이 보상받고 싶은 게 그녀의 욕심, 어, 욕심이다. 뭐 그렇게 나쁜 여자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얼마나 가난했으면 이렇게 돈밖에 모르는 사람이 되겠어요. 좀 처량하기도 합니다. 네. 물론 남자 없이 혼자 지새워야 하는 밤이 그녀의 부대자루 같은 살덩이를 이따금 서럽게 만들기도 한다. 어, 그럼 혼자 사나 봐. 그죠? 혼자 사나 봐요. 하지만 그녀는 두 아들을 끔찍히 사랑했다. 소중한 두 아들과 또 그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데에 쓰일 돈. 이 두 가지만 있으면 과부인 그녀의 삶은 그런대로 만족할 것도 같다. 이렇게 얘기하죠. 아, 이 여자의 우리가 몇 줄이에요? 지금 한 여섯 줄? 여섯 줄의 내용으로 이 여자에 대해서 우리가 다 알았습니다. 그 여자는 돈을 악착같이 추구하는구나. 그죠? 근데 또 뭐예요? 어, 이 여자 좀 외롭구나. 또 하나. 아, 소중한 두 아들. 아들을 끔찍하게 생각하는, 어, 딱 한마디로 얘기했네요. 뭐예요? 과부예요, 과부. 남편 죽었나 봐요. 과부인 그녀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요약적 제시는 이 여자가 살아온 어린 시절, 그 다음에 지금, 지금의 소중한 것들을 다 이렇게 압축적으로 제시해 줍니다. 그런데 만약에 얘를 이렇게 요약적 제시가 아니라 보여주기 수법을 쓴다면 늘어지게 되겠죠. 이 여자랑 두 아들이 막 이렇게 노는 장면, 끔찍하게 생각하는 눈빛, 그리고 돈만 보면 악착을 떠는 어떤 그 사건들, 이런 것들이 쭉 나열이 되겠죠. 그러다 보면 지문이 길어지겠죠. 어, 어쩌면 어, 이 사람이 왜 이렇게 됐는지에 대해서 사실 이게 중요, 중요도 하지만 어, 핵심적인 이 주요 사건이 아닐 때는 이렇게 압축 제시를 해서 이럴 수밖에 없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것도 좋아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 요약적 제시 우리가 한번 살펴봤고요. 자, 내려가시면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뒤에 배울 이상의 날개, 자동기술법, 의식의 흐름 기법에 따라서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서술하냐면 여기 나와 있네요. 한 인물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이나 기억, 마음에 스치는 느낌을 아무런 제약 없이 의식의 흐름대로 서술한다. 서술의 논리적인 순서가 있겠어요? 없죠. 없죠. 네. 그래서 인과성이 중시되지 않아요. 우리 어, 문학에서 배운 거 한번 볼게요. 소설가 구보씨의 일 위. 하루 동안 소설가 구보씨가 자신의 집에서부터 종로에 가서 이야기 본 것들, 그리고 다시 집으로 돌아오기까지의 하루의 여정이 자신의 의식의 흐름에 따라 여과 없이 쭉 나와 있는 소설입니다. 여러분 배우면서 좀 어려웠을 거예요. 왜 그럴까요? 보통의 사건들은 인과 과정이 있어요. 이랬기 때문에 이랬다. 원인 결과들이 있는데 이 의식의 흐름 기법을 쓰게 되면 인과성이 사라져요. 인과성이 사라지다 보니까 조금 음, 헷갈리는 거죠. 왜 갑자기 여기가 나와? 갑자기 이건 또 뭐야? 이런 식의 어떤 흐름이 조금 따라가기가 버거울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 사람의 의식에 공감하면서 같이 따라가 보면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구보는 눈을 떨어뜨려 손바닥 위에 다섯 잎 동전을 봤어요. 어, 의식의 흐름. 일. 동전 봤죠. 그 다음에 어디로 가요? 이게 행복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동전의 숫자가. 그 다음에 뭐예요? 전차를 또 목적지로 가야 하니까 생각하게 되죠. 이런 식으로 보세요. 시선의 흐름, 흐름. 동전, 동전에서 느끼는 행복에 대한 것, 그리고 다시 목적지를 생각하는 이런 전차의 부분에 와서 또 창건에라도 갈까라고 생각한다라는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우리가 아, 이 사람이 어떻게 의식이 전개되고 있는지를 살펴볼 수 있어요. 아, 네. 수업 시작하고 있네요. 네. 주로 의식의 흐름 기법은요. 이상의 날개, 그리고 박태원의 소설가 구보씨의 일일, 그 다음에 오상원의 유예 정도를 여러분이 배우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두 개를 배우게 되네요. 그죠? 이상의 날개까지 배우면. 뒤에 있는 이상의 날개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깊이 있게 배우라고 해서요. 지문을 활동지를 통해서 나눠드릴 겁니다. 어, 긴 지문. 지금 여러분 교재에는 좀 짧게 있거든요. 긴 지문을 보시고 어, 전체적인 맥락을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내려갈게요. 이제 묘사 부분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네. 자, 묘사 부분에 보시면요. 사건을 그림 그리듯이 보여준 거예요. 그림 그리듯이. 그래서 배경을 보여줄 때나 또는 인물의 얼굴 뭐 이런 것들 외양 묘사를 할 때 많이 나옵니다. 자, 배경, 인물, 사건 등을 그림 그리듯이 표현하는 묘사 볼게요.
어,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시각적 이미지가 두드러지는 감각적인 제시가 가능하겠죠? 자, 삼팔접경의 북쪽 마을은 드높이 갠 가을 하늘 아래 한껏 고즈넉했다. 주인 없는 집 봉당에 흰 박통만이 흰 박통만을 의지하고 굴러 있었다. 어쩌다 만나는 늙은이는 담뱃대부터 뒤로 돌렸다. 아이들은 또 아이들대로 멀찍이서 미리 길을 비켰다. 모두 겁에 질린 얼굴들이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지금 뭐예요? 밖에의 어떤 분위기, 그리고 뭐야? 아이들이 어떻게 하는지 아이들의 얼굴 묘사를 통해서 당시의 어떤 불길한 기운들, 고요하지만 뭔가가 사건이 터질 것 같은 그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내려갑니다. 자, 대화 쪽으로 한번 볼게요. 대화. 대화는 소설, 소설 속의 등장인물이 주고받는 말인데요. 사건, 뭐, 뭐라고 할까? 이거 보여주기 수법이에요. 아까 유역적 제시는 한 몇 줄로 딱 보여주잖아요. 얘는 대화로 보여주다 보니까 길어지죠. 장면에 대한 내용이 길어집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어, 나와 있는 작품은 염상섭의 두 파산이에요. 어, 여기 지금 선생님이 살짝 여기 써놓은 거 요거 보이세요? 요거, 요거? 어. 자, 여기서 이제 옥임이와 교장, 그리고 정례 세 사람이 나오는데 이 세 사람의 관계를 잘 보셔야 돼요. 교장과 정례도 갈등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옥임이와 정례도 서로 갈등 관계에 있습니다. 교장과 옥임이만 협력 관계를 이루고 있어요. 여기 보이시나요? 네, 요거 살펴보시면서 보시면, 자, 지금 옥임이와 교장, 그리고 또 어디 있어요? 어, 정례, 모녀, 이렇게 이제 서로 이야기하는 게 나오죠. 말을 통해서 서로가 아, 갈등 관계에 있구나라는 걸 보여주는 작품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의 이제 우리가 서술 방식을 갖출 수가 있는 거죠. 네. 그 다음에 하나 더 여러분이 조금 더 배운다면 서술자의 개입도 한번 알아보시면 좋습니다. 서술자의 개입은 주로 여러분 고전소설에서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고전소설에서 많이 등장하는 건데요. 갑자기 이제 서술자가 이 장면에 대해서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는 거죠. 자, 여기 보면 우리 채만식의 태평천하가 나옵니다. 채만식의 태평천하 여러분 공부하셨는지 모르겠는데요. 문학에서 문학 시간에 넣었을 것 같은데, 자, 여기 이제 윤직원 영감이 나오죠. 태평천하는 삼 대에 걸친 이야기입니다. 윤직원과 어, 그 다음에 그 밑에 아들, 손자, 예, 윤종화까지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데요. 이 삼 대에 걸친 이야기 속에서 태평천하, 아이러니한 제목이죠. 정말 태평천하가 아니에요. 일제시대를 그리고 있어요. 일제시대에 어, 좀 친일을 하는 이 윤직원이라는 사람, 윤직원은 친일파예요. 친일파인 윤직원과 그 밑에 아들들, 손자가 자기의 뜻대로 친일을 해서 이렇게 부자가 되길 바라는 게 윤직원인데 손자들이 그러지 못해요. 아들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들이 여기 그려져 있어요.
어, 보시면 서술자가 인물에 대한 평가를 직접 내릴 수도 있습니다. 뭐라고? 지체를 바꾸어 윤주사를 점잖고 너그러운 아버지로 윤직원 영감을 속상하고 경망스러운 어린 아들을 둘러놓았으면 꼭 맞겠습니다라고 서술자가 직접 얘기할 수도 있고, 또는 어떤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내려갈까요? 자, 오영수의 화산떼기라는 작품입니다. 네. 화산떼기는 어, 두메 산골에 살다가 도시의 막내 아들을 두고 좀 어쩜 뭐 뭐랄까 음, 삶의 어떤 역경을 갖고 있는 그런 여자 아, 여자의 일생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 화산떼기의 이야기를 보시면 화산떼기가 딱 나오는데 뭐라고 얘기해요? 요것만 볼게요. 요거. 작중 상황 판단하는 의견. 자, 대체 적산집 뒷간이 밖에 있을 리가 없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여기 선생님 요거 가로 보셨어요, 여러분? 아들의 집이 화장실 밖에 있는 시골집과 달라 애를 먹는 화산떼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왔더니만 뭐예요? 어, 집 안에, 집 안에 이제 있는 거지. 어, 집 안에 있으니까 적산은 일본 사람들이 살던 집. 그 안에 이제 화장실이 있었던 거지. 그래서 어? 이런 집에 뒷간이 밖에 있, 예, 예전에는 주로 이제 뒷간이 바깥쪽에 있었잖아. 그런데 이제 안에 있는 걸 이제 못 찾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려가시면 또 여기 서술자가 상황이나 인물로부터 느낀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는 경우 한림은 즉시 일가들을 통제하여 아침에 모두 사당 아래로 모이겠다. 아, 유소사는 지하에서 일어날 수도 없고 두 부인도 만날 리 멀리 떠났으니 누가 한림의 뜻을 돌릴 수 있겠는가. 사씨남정기. 제일 많이 시험에 나왔던 고전 소설입니다. 네. 사씨라, 이거, 이거, 이거 기억나세요? 인현왕후하고 장희빈의 이야기를 이렇게 사씨와 교씨로 나누어서 어, 사씨가 인현왕후예요. 좋은 사람. 음. 그 내용, 내용을, 그리고 사씨 왜 사씨남정인지 아세요? 사씨 인현왕후가 남정, 남쪽으로 떠나게 된 거야. 내쫓긴 거야. 교씨의 어떤 교활한 행위에 의해서. 인현왕후랑 똑같잖아. 왕으로서 왕이 어, 어떤 왕비에 대한 신뢰를 저버리는 행동을 하면서 왕비를 남쪽으로 이제 귀양을 보내는 그런 내용들인데, 아무튼 자, 여기서 보시면 요 여기 여기 두 줄. 아, 유소사는 유소사가 아, 유한림인데 여기서는 그러니까 뭐예요? 숙종이 되겠죠, 숙종. 지하에서 일어날 수도 없고 두 부인도 만날 리 없이 어, 두 부인도 말리나 멀리 떠났다. 누가 한림에 돌리겠냐 이런 식으로 서술자, 고전소설에 주로 서술자의 개입은 많이 드러납니다. 네. 또는 이제 독자가 서술자가 독자에게 말을 건넬 수도 있어요. 뭐, 여기 여기 보이세요?
영신과 주재소 주임 사이에 주고받은 대화나 그 밖의 이야기는 기록하지 않을게요 라고 독자에게 말하는 거죠. 그러나 호출한 요령만 따서 말해줄게요. 이렇게 말을 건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서술자의 개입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인물 제시 방법이에요. 요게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죠. 인물 제시 방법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는데 직접 제시가 있고요. 뒤에 밑에 보세요. 간접 제시가 있습니다. 직접 제시는 말하기 수법. 다른 말로 얘기하면 분석적 제시라고 얘기하고, 간접 제시는 보여주기 수법. 네, 극적 제시라고 얘기해요. 쉽게 얘기하면 직접 제시는 아까 얘기한 요약적 제시 같은 거야. 그 다음에 간접 제시는 뭐예요? 보여주기, 대화, 묘사 이렇게 나타내는 거죠. 자, 볼까요? 단점이 뭐예요? 근데 너무 딱 얘기하니까 어, 아까 기억나시죠? 그녀는 뭐야? 돈만 밝힌다 딱 얘기해버리니까 상상력을 제한해줘. 자유로운 진행이 안 될 수도 있죠. 근데 좋은 건 뭐예요? 정확하게 전달한다는 거. 요런 거는 또 좋죠. 그럼 일 학년 때 배웠던 돌다리 기억나세요? 네. 창섭의 아버지는 근검으로 근방에 소문난 영감이다. 이렇게 딱 얘기하면 명확해서 좋죠. 하지만 뭐야? 상상력 제한하지. 뭐 어떤 식으로 근검절약하지? 이런 것들에 대한 상상력은 좀 제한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보여주기 수법을 볼게요. 자, 보여주기 수법은 아까 얘기했죠? 대화, 장면을 묘사해서 보여줍니다. 극적으로 제시해준다고 할 수 있어요. 자, 보시면 직접 제시에 비해서 상상력을 뭐 극대화시키고 또는 생생한 느낌을 줄 수는 있어요. 그러나 단점이 뭘까? 단점. 독자가 인물의 행동만 보고 판단하기 때문에 오해할 수도 있어. 음, 돈만 밝히는 사람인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아, 되게 열심히 사는구나 뭐 이런 식으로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아홉 컬레의 구두로 남은 사내를 보시면 장면이 나와요. 이 내용은 그거야. 어떤 지식인이었는데 어, 말과 행동이 서로 다르고 또 뭐예요? 어, 이렇게 살고 싶지만 그렇게 살 수 없는 어떤 현실적 비애에 대해서 그린 소설인데요. 보시면 여기 봐봐. 오 선생 나 이래봬도 대학 나온 사람이요. 이렇게 얘기해서 뭐 자존심이 강하다는 걸 우리가 파악해낼 수 있는데, 아니면 뭐 이기적이다. 아니면 뭐 여러분 뭐라고 얘기할까? 재수없다? <laughs> 뭐 아무튼 사람, 여러분들이 상상하셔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극적 제시는 있지만 명확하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 볼게요. 마지막. 자, 마지막. 마지막은 뭐냐면 풍자와 해학에 대한 걸 여러분들이 또 보셔야 됩니다. 풍자와 해학. 소설에서 제일 중요한 장면이고 어, 주로 뭐 고전 소설에 많이 나오긴 하고요. 또는 일제시대의 소설, 태평천하라든가 이런 것들이 풍자와 해학을 잘 드러내고 있는 소설 중에 하나예요. 풍자는 서술자가 부정적으로 보는 인물이나 사회 현실을 과장하거나 왜곡하여 우스꽝스럽게 표현해서 간접적으로 비판하는 서술 방식이다.
말 그대로 풍자가 뭐냐면 한자를 풀어보면요. 풍, 바람에 자, 자상, 상처를 남긴다는 뜻입니다. 바람에 상처를 남기다 보니까 예리하죠. 예, 예리하게 콕 찍어서 이야기한다는 뜻이에요. 비판한다. 어, 해학은 이런 거죠. 즐거움을 주는 거예요. 뭐 심청전에서 아니다. 춘향전. 춘향전에서 변사또의 어떤 폭행의 폭력, 폭력과 어떤 악행 이런 것을 응징하기 위해서 암행어사가 출동하는데 그 장면이 굉장히 재미있게 그려져요. 사람들이 뭐 어, 바가지를 머리에 뒤집어 쓴다든가 들어갈 수도 없는 개구멍에 막 머리를 쳐박고 있다든가 이런 장면인데 사실 굉장히 슬픈 거잖아요. 해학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웃픈 장면이에요. 우습지만 슬픈 또는 우습지만 비판해야 되는 잘못된 이런 부분들이 해학으로 드러납니다. 자, 그러면 풍자와 해학을 볼게요. 자, 풍자는 서술자가 부정적으로 보는 인물이나 사회현실을 과장하거나 왜곡 또는 우스꽝스럽게 표현해서 간접적으로 비판하는 서술 방식입니다. 해학은 대상을 우스꽝스럽게 표현해서 어, 상대방에게 연민과 또 뭐를 느끼게 해요? 호감을 느끼게 하는 거죠. 재미있게 연민과 호감을 느끼게 하느냐 또는 비판하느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풍자가 상처를 남긴다는 것만 잘 기억하신다면 풍자는 어, 비판하는 거구나. 해학은 오히려 비판보다는 연민과 좀 안쓰러움과 이런 것들을 더 자아내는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지금 성석제의 오렌지 맛 작품 하나 볼게요. 결혼한 지 한 달도 되지 않았는데 비읍은 십 년 넘게 마누라를 호령하며 살아온 사람처럼 굴었다. 그리고 그 부인은 내온 음료수가 비읍에게 새로운 별명을 선사했다. 내가 산 건 백 퍼센트 천연 무가당 오렌지 주스였단 말이야. 오렌지 맛 음료보다 백 퍼센트 천연 음료 좋아. 비싸겠죠? 그런데 그게 언제 오렌지 맛 음료로 바뀌었는지 모르겠어. 정말 환상적인 부부야. 일동은 그의 집을 빠져나온 순간부터 그를 당분간 오렌지 맛으로 부르기로 했다. 그의 부인은 오렌지 부인으로 부르기로 했다. 이런 거죠. 오렌지 부인, 오렌지 맛 이런 말 있잖아. 그리고 어 되게 좀 냉소적인 것 같지만 재밌지 않아? 예, 예, 뭐 좀 뭐랄까 인색하니까 그렇게 말하는 건데 어, 좀 거기에서 느, 어, 웃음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은 뭐 해학이라고 보는 게 좋겠네요. 그죠? 네. 인색한 이 두 사람을 해학적으로 표현한 부분입니다. 네. 해학과 풍자가 헷갈린다고 하는 여기 질문이 있어요. 이쪽, 요쪽 오른쪽 상단으로 잠깐만 선생님 가볼게요. 자, 여기 보세요. 풍자와 해학이 헷갈려요. 여기 여기 있죠. 음. 자, 풍자와 해학이 헷갈려요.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웃음을 불러일으킨다는 정서면에서는 똑같지 않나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풍자가 대상을 부정적인 시선으로 보고 웃음을 통해 어떤 걸 한다면 해학은 연민과 애정이 좀 더 강하니까 여기도 좀 연민과 애정이 조금 더 강해요. 오렌지맛, 오렌지라는 것도. 그래서 그쪽으로 해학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비판이 더 강하냐, 웃음과 연민이 더 강하냐, 이걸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제로 들어갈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여러분 여기 보세요. 어, 유명한 작품이에요. 어, 현진건의 고향이라는 작품입니다. 고향이라는 작품은 어, 로드무비적이에요. 예, 어느 지역을 막 가면서 그 안에서 만난 사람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한번 살펴보시면 천구백이십 년대의 농촌의 어떤 그 비참한 모습을 잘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작품을 다음 시간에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어, 서술 방식에 대한 이야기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